어, 이걸 왜 찍게 됐냐. 어제 사부님이 학원에 갔다가 새벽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사부님이 니네 생각을 꽤 많이 해. 그러니까 니네도 좋은 말들 해주고 싶은데 성격상 그게 잘 안 돼. 그래서 일단 카메라를 켠 거야. 카메라 켜면 욕을 덜 하거든. 일단 참아야 참아야 하면서 하는 거고, 우리 나이가 태권도를 굉장히 오래 다녔어. 나랑 안지 육 년이 됐어. 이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알았는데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다.
우와,
사부님 고등학교 삼 학년 처음 만났는데 나 대학교 졸업했어. 군대도 갔다 왔어.
우와.
열아홉 살 때 봤는데 이십오 살이야. 분명 태권도 다니기 싫은 날도 있었을 테고 니네도 그럴 테고 육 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길어. 그리고 분명 그 중간에 그만뒀었으면 이미 나랑은 인연이 끝났을 거야. 생각해보면 니네도 나랑 어떻게 보면 나랑 안 만났을 수도 있었을 텐데, 뭐 그 중에 육 년 다니는 이유는 태권도가 좋아서, 운동이 즐거워서, 사부님이 좋아서, 이 셋 중에 이유가 하나라도 있으니까 태권도를 꾸준히 다니고 있지 않은 걸까라고 생각을 해. 근데 참 보면 신기해. 이렇게 그만두는데도 수고했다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 갑자기 다혜 언니야 누나처럼 공부를 확실히 한다, 꿈이 있다 라고 그만두면은 언제든지 환영해. 그러니까 너희들도 빨리 꿈을 찾고 그만뒀으면 좋겠어. <laughs> 이거 진짜 팩트야. 고생했고 우리 육 년간. 그 다음에 이거는 사부님이 중학생 고등학생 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야. 특히 동화, 아영이, 다혜, 서진이. 사부님이 아까 너네한테 뭐 물어봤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 <laughs> 말해.
친구 위로해준 적 있냐고.
어, 친구 위로해준 적 있냐고 했을 때 대부분 다 손들었잖아. 그치, 뭐 괜찮아, 아니, 그럴 수 있지, 힘내라는 말 해줬을 거 아니야. 그럼 너네 반대로 니네 자신이 위로해본 적 있어? 대부분 잘 없지 않을까? 그러니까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 친구가 열심히 준비한, 준비한 것보다 시험을 잘 못 봤다거나, 아니 뭐 자격증 시험에 떨어졌다거나, 그럴 때는 대부분 친한 친구면 어 괜찮아? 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다음에 잘 보면 되지 이러는데, 반대로 내 자신이 떨어졌을 때는 뭐부터 하냐면은 아유 한심한 새끼, 아유 네가 낮잠 잘 때부터 알아봤다, 아유 그때 한 시간만 자라니까 두 시간 자가지고, 그렇게 자신을 깎아내린단 말이야. 니네 자신한테 먼저 괜찮냐고 위로해줬으면 좋겠고, 니네 자신이 무조건 일 순위가 돼야 돼. 사부님은 그러지 못하고 있거든 아직까지도. 사부님 지금 몇 살인지 알아?
스물다섯.
스물다섯 살. 근데 아직까지도 나는 나 자신한테 그렇게 말 못해. 반대로 에이 사부님도 그렇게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을 텐데, 니네들이 지금부터 해놔야 돼. 니네 스무 살 되면 뭐하게?
일.
일, 네. 대학교 가지. 니네 막 특히 고등학생들은 스무 살에 대한 환상이 좀 커. 아 이제 나 이제 혼자 살고 면허 따면은 차도 타고. 현실은 나 차 없어.
집 내 집 아니야. 엄마랑 같이 살고 있어. 나도 고등학교 때 나 졸업하면 바로 자취할 거야. 남자 어디 가?
군대.
군대 가.
군대.
군대 가면은 집이 생길까? 돈이 없어. 면허 땄어. 차 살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 돈이 없어. 이제 그 강한 멘탈을 견뎌야 되는 게 나 자신이야. 이걸 위로해 줄 줄 알아야 돼. 어린이집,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나름대로 다 힘듦이 있어. 네 친구들 힘들다고 하면은 힘내, 어떡해 이러잖아. 힘내, 어떡해 이러잖아. 힘들 때 힘내라고 하는 말이 제일 듣기 싫어. 사실 내가 가장 힘들다는데 힘내란 말 들어봤자 뭐. 그 다음에 하나 더. 사모님 저는 아직 꿈이 없어요. 어떡해요? 라는 사람이 많아. 꿈 없어도 돼. 근데 사모님은 진짜 이런 말 하기 싫었거든. 니네 같아서. 내가 가장 하기 싫었던 말을 이제 해야 돼. 공부해야 돼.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어느 적성에 맞고 뭐가 괜찮고 하는지 나올 수가 있어. 공부를 안 하잖아? 몰라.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걸 한 거야. 난 아직까지 꿈이 이게 아니야. 나는 새로운 꿈이 생겼어. 나는 태권도랑 전혀 정반대인 걸 할 거야. 사모님은 서른 살 때 다른 걸 할 거야. 오 년 뒤에. 난 티비에 나가고 싶어. 뉴스 말고. <laughs> 아니, 나 진짜 진지한데? 나 진짜 진지해. 나 사고 쳐서 말고, 태권도 사범님 제자 폭행 막 이런 거 말고. 아니, 나 진짜 티비 나오는 게 꿈이야. 난 진짜 티비 나, 난 진짜 티비 나와가지고 하는 게 꿈이고, 그래서 니들은 이렇게 살지 말라고 공부를 하라는 거야. 진짜. 공부 무조건 해야 돼. 난 꿈이 없어요. 공부하세요. 그리고 아영이네 학교가 좀 이런 게 심해. 자격증 따라오고 자격 따라오고 하면. 그지?
네.
사모님도 안 땄어. 선생님 자격 따라하면 저 꿈 있어요. 저 태권도 사범님 할 거예요. 이래. 무조건 따야 돼. 그리고 꿈이 있는 사람들은 좀 크게 가졌으면 좋겠어. 사모님도 지금 좀 막연한 꿈이긴 하지만 솔직히 얼굴이 잘난 것도 아니고 키도 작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그냥 해보는 거야. 니들도 좀 꿈을 좀 크게 가지고, 없으면은 미안하지만 공부해야 돼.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야. 뭐 각자 나름대로 스트레스 있겠지. 니네 주변 친구들 중에 진짜 아무 걱정 없어 보이는 애들 있지 않냐?
네.
막 진짜 아 쟤는 와 쟤는 어떻게 살까 싶을 정도로 걱정이 없어 보이는 애들 있어. 특히 고등학교 때 고등학생들도 불구하고 왜 살지라고 궁금해할 정도로 생각이 없는 애가 있어. 근데 그런 애들도 나름 각자 힘듦이 있을 거야. 근데 그 힘듦을 다 이해해 주려고 하지 마. 니네 나이 때는 힘든 게 맞아. 안 힘들면 이상한 거야. 니네 나이 때. 특히 중학생, 고등학생, 특히 다해, 서진이, 동아, 아영이 힘든 게 맞아. 왜? 고등학교 갈 때 스트레스 받지. 아영이 고등학교 처음 올라왔을 때 적응할 때 힘들었지. 자격증 따라고 뭐라 그러지. 동아 이제 고이니까 내년에 고삼이라고 막 선생님들 뭐만 하면은 야 내년에 고삼인데 막 이러지. 고삼 되면 또 뭐라 그래. 야 내년에 성인인데 이럴 거야. 계속 그래.
이 나이 때는 힘든 게 맞아. 그래서 그 힘듦을, 스트레스를 풀 거 찾았으면 좋겠어. 그 스트레스 푸는 게 태권도면 좋겠고. 뭐 오래 다니려고 개수작 부리는 거 아니야? 난 니네들이 빨리 그만뒀으면 좋겠어. 근데도 불구하고 스트레스 풀려는 게 운동이다. 그러면 계속 와서 나랑 같이 운동하고. 오케이? 네. 아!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특히 이제 다해 그만두니까 내가 항상 하는 말. 무조건 무조건 운동하는 사람이고 운동을 배웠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예의.
예의 있어야 돼. 무조건 예의. 운동을 배우면 배울수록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예의 있어지고 공손해야 된다. 준기야, 너희 체육관 애들 어때? 아, 뭐 실력은 좀 부족한데 싸가지는 있어요 라고 말하거든? 그게 내 자부심이야. 내가 부탁인데 예의 있어지고 우리 다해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살고 힘든 거 당연한 거고, 알았지? 그동안 고생했고 행복하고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잠 잘 자고. 오케이?
차렷! 함께 경례!
태권도가 되겠습니다.